금리 인상이 다시 주식시장에 큰 타격을 줄까요? 벤 칼슨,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오일. 한 독자가 이렇게 묻습니다. 저는 금융 분야에서 일하지는 않지만 엔지니어로서 충분히 많은 수학 지식을 갖고 있습니다. 다른 모든 조건이 동일하다면 일반적으로 이자율이 높아질 때 미래의 현금 가치가 현재보다 낮아집니다. 금리가 다시 상승하고 더 오랫동안 높아질 것이라는 전망이 확고한 상황에서 주식에 나쁜 영향을 주지 않을까요? 여기서 제가 놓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좋은 질문입니다. 금융이론에서는 자산의 가치를 그 자산이 앞으로 벌어들일 돈에 대해 현재 이자율로 할인해서 계산합니다. 이론적으로 이자율이 오르면 자산의 가치는 떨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이런 사고방식의 문제는 이론과 현실 사이에 큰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모든 조건이 같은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지난 가을 빠른 속도로 상승하던 금리는 하락했지만 이제 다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론상으로는 주식시장이 좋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역사적으로 보면 금리가 올라도 주식시장은 종종 좋은 성과를 보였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금리가 오를 때도 에스앤피 오백은 좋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저는 과거에 주식시장과 금리 상승에 관한 글을 쓴 적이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부터 팬데믹 이전까지 금리가 일 퍼센트 이상 올랐을 때 S&P 오백의 연평균 수익률은 십일 퍼센트에 조금 못 미쳤습니다. 이는 기본적으로 미국 주식시장의 장기 평균 수익률과 같습니다. 비슷한 일이 발생했을 때 S&P 오백은 단 두 번만 마이너스 수익률이 발생했으며 손실은 최소화되었습니다. 금리와 주식시장 성과 사이의 관계는 기껏해야 모호합니다. 천구백오십 년으로 돌아가서 저는 다양한 금리 이자율의 향후 일 년, 삼 년, 오 년 평균 수익률을 분석했습니다. 확실히 높은 금리가 낮은 수익률로 이어지는 직접적인 상관관계는 없습니다. 가장 낮은 수익률은 금리가 삼에서 사 퍼센트와 칠에서 팔 퍼센트 범위에서 나타났습니다. 최고의 수익률은 금리가 이 퍼센트 이하일 때 발견되었습니다. 가장 큰 두 번의 경제 위기인 이천칠 년과 팬데믹 기간이었다는 점을 고려해야만 합니다. 현재 우리가 있는 사에서 육 퍼센트 범위를 살펴보십시오. 수익률은 꽤 좋았습니다. 실제로 금리 수준과 주식시장의 미래 수익률 사이에는 명확한 규칙이나 패턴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애초에 금리가 더 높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천구백칠십 년대 인플레이션은 통제할 수 없는 상태였고 경제가 스태그플레이션을 겪고 있었기 때문에 높은 금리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경제 사이클에서 가장 놀라운 점은 경제 성장이 장기간에 걸쳐 높게 유지되기 때문에 금리도 장기간 높게 유지된다는 것입니다.
경제가 상대적으로 강하기 때문에 연준은 아직 금리를 인하할 필요가 없습니다. 한동안 금리가 높았지만 이천이십삼 년 말에는 경제 성장이 가속화되었습니다. 더 높은 경제 성장과 기업의 인플레이션 대처 능력 및 가격 결정력이 결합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더 높은 수익. 주식시장은 이러한 높은 수익을 선호합니다. 경제 성장률이 높을수록 금리가 상승하는 것이 경제 성장률이 낮을 때 금리를 낮추는 것보다 주식시장에 더 유리합니다. 금리가 경기 침체로 인해 크게 하락한다면 이는 아마도 나쁜 징조일 것입니다. 금리가 다시 높아지는 상황이 언제까지 지속될지 알 수 없습니다. 중요한 점은 경제와 시장 데이터를 단 한 가지 요인으로만 분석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경제 및 시장 데이터 해석에는 맥락이 필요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 주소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부유한 책방으로 입장하세요. 감사합니다.